연애랑 결혼은 달라. 연애할 때는 내가 아, 이 새끼 아이씨 이러고 이제 친구들 만나가지고 야, 그 새끼 있잖아. 아씨, 이 새끼랑 결혼해야 되니? 내가 이렇게 후지니? 이 새끼밖에 없니? 하면서 이제 또 풀고 또 아, 자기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왜냐면 다른 분리된 공간에서 각자의 스트레스를 풀기 때문에. 근데 네, 안녕하세요, 최태건입니다. 지금 저는 단식원에 같이 있었던 그 정지훈 군과 또 정지훈 군의 예비 아내와 같이 있는데, 제가 뭐 이렇게 결혼 생활을 잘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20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얘기를 2시간 동안 하다가 이 얘기만큼은 모두와 얘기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예비 지수 씨하고 얘기하는 영상을 담을까 합니다. 지켜봐 주세요. 그래서 아까 얘기하던 거에서 이제 다시 돌아오자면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 뭐 다름을 인정을 해라. 근데 이 말이 맞는 말이긴 한데 또 틀린 말이기도 해. 다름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각자가 달라. 그러면 자기가 잘하는 걸 하면 돼.
그치.
근데 내가 잘하는 게 있어. 그럼 얘도 이거를 내가 강요를 하면 고쳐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강요를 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야. 내가 20년을 해봤잖아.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우리 집사람 먼저 어필을 하자면, 우리 집사람은 정말 인간 같지 않은 철딱서니 없는 남자랑 20년간 묵묵히 옆에 있어줬다라는 거. 나는 이거는 그 어느 누구랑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나 감당할 수 있는 여자 없어. 제일 잘하는 게 있는 거야, 이분은. 그거 하나만으로도 모든 게 커버가 되는 거야. 근데 나도 싸웠어요. 20년이니까. 우리는 한 번도 안 싸웠어요. 이런 <laughs> 사람들 보면 말 같지도 않다고 생각해, 사실은. 뭐 그럴 수도 있는 사람도 있겠지. 나는 모르니까. 내가 경험해본 바로는 자네들도 분명히 다툼이 있으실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재수씨, 경진씨도 이제 지훈이를 알고는 있을 거야. 둘이서 연애를 4년을 하면서 대충 얼추 알 거야. 근데 아까 얘기했던 거 다시 얘기를 하자면 연애랑 결혼은 달라. 연애할 때는 내가 아, 이 새끼 아이씨 이러고 이제 친구들 만나가지고 야, 그 새끼 있잖아. 이 새끼랑 결혼해야 되니? 하면서 이제 또 풀고 또 아, 자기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왜냐면 다른 분리된 공간에서 각자의 스트레스를 풀기 때문에. 근데 <laughs> 같이 살잖아. 그럼 이 새끼 하는데 이 새끼 같이 있어. 집에 같이 있다고. 내가 갈 데가 없어. 내가 가는 순간 내 지금 유부녀의 이 정체성이 설명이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안에서 계속 해결을 해야 돼. 그래서 최소한 몇 년은 힘드실 거야, 두 분이. 그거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요지에서 부차적인 부분이고 이건 또 다른 내용이야. 근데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경진 씨는 경진 씨가 잘하는 게 있고 지훈이는 지훈이가 잘하는 게 있어. 그거를 존중을 해주고 서로 잘하는 역할을 상호작용을 해주면 돼. 예를 들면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거야. 나도 잘하진 않아. 잘하진 않지만 우리 수빈이 엄마보다는 내가 돈 계산을 더 잘해. 왜냐면 나는 그 근검절약의 표본이신 저희 어머니한테서 자랐고 나는 팬티도 귀여워 입고 난 반드시 잘하거든. 팬티도 귀여워 입고 양말도 귀여워 신고 처음에 문화 충격이었어. 양말이 빵꾸 났다고 버리더라고. 이게 미쳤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니까. 이게 다른 사람인 거야. 아무리 우리가 연애를 하고 아무리 우리가 많이 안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이야. 30년, 당신들은 30년 넘게 다르게 굉장히 긴 시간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충격이 와. 문화 충격이. 내가 4년을 알았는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올 거야. 이제 내 얘기를 하자면 졸라 황당한 거지. 양말을 버려? 팬티를 버려? 귀여워 입으면 되는데? 그래서 그런 걸로도 좀 싸웠고, 그리고 돈도 이분은 유복하게 자랐어요. 막 이렇게 뒤져보면 10만 원이건 20만 원이건 어딘가 짱 박혀 있는 게 있는 그런 집에서 자란 거야. 그래서 돈 계산을 좀 잘 못하세요. 체계적으로 우리가 이만큼의 예산이 있으면, 회사라고 쳤을 때, 가정도 회사하고 똑같아. 예산이 이만큼 있으면 이 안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분배를 잘 해서 이제 지출을 하고 소비 지출을 한다. 이렇게 계산을 이렇게 나누는 거를 잘 못하세요. 근데 그걸 내가 조금 더 잘하는 것 뿐이야. 그리고 음식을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는 아들 둘이 있는 집안에 뭐가 하나 있으면 우리 좀 근검절약하는 집이라고 했잖아. 뭘 이렇게 불량식품도 잘 안 사줘. 그러니까 과자 못 먹고 자랐어. 그러니까 과자를 한번 어쩌다 한번 사주는 거야, 엄마가. 건강식품만 먹고 현미밥 먹고 살았으니까 과자를 하나 사주면 이게 지금 내가 내 입에 더 넣어야지 이게 내가 이익인 그런 형제간에 그런 게 있었던 집이고, 이 집은 썩어버리는 집안에서 자란 거야. 냉장고에 유통기한 지난 것들이 만약에 있다. 그럼 나는 여기서 막 도는 거야. 왜냐면 이게 다 내 돈이잖아. 이거까지 이거 얘기하면 내가 진짜 쓰레기 되는데, 냉장고를 싹 드러내.
싹 꺼내놔. 군대처럼. 이거는 야 유통기한 3일이 지났고, 이거는 냉동실에 있는 건데 밀봉을 안 해놨기 때문에 서리가 껴있고 이지랄 했다고.
음,
진짜 그런 걸로에 대한 다툼이 또 우리 집사람 집사람대로 또 내가 노는 거 좋아했습니다. 노니까 이제 자기만 또 바라봐주는 그런 외부 활동도 하고 이러니까 그런 거에서 오는 배신감 같은 게 있었겠지.
음,
각자 이런 게 있는 거지. 지금은 우리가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고 큰애가 이제 대학생을 간 지금 상황이니까 모든 걸 초월한 관계가 된 거야.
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상처가 많이 돼. 이렇게 하면서 굳어진 이 관계가 될 때까지가 되고 났을 때는 별거 아니긴 한데 이 와중이 서로 이게 피고름을 짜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을 겪는 거란 말이지. 그거를 안 겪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사회를 봐줘야 되는 부부들이니까 더.
음. 잘 살아야지.
그리고 원래 사회는 잘생긴 사람이 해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뭐 잘 살고 온 사람이
잘 살고 있는 사람이 해주는 게 맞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 기운을 같이 타고 가는 거야.
잘 살고 계시죠?
잘 살고 있죠.
그럼 됐어요.
저희는 굉장히 건강한 부부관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서로 잘하는 거를 내가 하란 말이지. 그러면 싸울 일이 없다는 거야. 서로 메꿔주란 말이야. 제가 이런 말을 많이 해줘요. 우리가 가족이 각자 있잖아. 나도 마찬가지고. 혈연. 근데 이 가족이지만 혈연이 아닌 가족이 있다? 누굴까?
서로 부부 와이프.
배우자지. 그리고 가족 중에 유일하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족이 있다?
배우자?
그게 배우자야. 그리고 내가 가족 중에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하는 가족이 있다?
음, 음,
그게 배우자야.
배우자. 음,
피가 안 섞였지만 제일 중요한 사람이 배우자라는 거야.
음, 어,
신기하지?
방금 소름 돋았어.
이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음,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 나와 어린 시절을 같이 겪었던 내 형제들 또 중요하고 감사하지.
음,
감사한 관계야. 근데 고부간의 갈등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누구 편을 든다? 마누라 편을 드는 거야. 너가 선택을 했고 유일하게. 너 부모님한테 네가 선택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 낳아주고 길러주셔서 감사하지. 하지만 네가 선택해서 태어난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은 내가 선택한 거야.
음.
그럼 네가 책임져야지. 영원히 이 사람 편이 돼줘야 되는 거야. 재유 씨도 마찬가지고. 얘가 후질 수도 있어. 살아보니까.
근데 내가 선택했어.
네가 선택했잖아. 네 선택에는 네가 책임져야 된다는 거야.
음,
그게 부부라는 거죠.
음,
그리고 가장 오래 내가 함께하는 사람이야.
음, 음,
가장 오랜 시간. 그렇기 때문에 고부간의 갈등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난 이해가 안 가, 개인적으로. 나는 처음부터 마누라 편을 들었거든.
음, 음,
그래서 이제 결론은 다름을 인정한다라는 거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두 사람이 이제 한 팀이 되는 거니까 결국엔 뭐야, 우리가 왼쪽 다리랑 오른쪽 다리랑 끈 묶고 같이 달리는 거야.
음,
이렇게 호흡을 맞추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지. 내가 잘 쓰는 발을 서로 묶어가지고 같이 굴러가면 되는 건 거지. 근데 그거를 우리는 이 돌들이 이렇게 팍팍 부딪히면서 스파크를 튀겨가면서 깨달은 거지만 결국엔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잖아요.
음, 음,
이거를 여러분들은 그 과정을 안 겪었으면, 좀 덜 겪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음. 네.
제가 사회 하러 가서 결혼식장에서 제가 뭐 몇 마디 하겠어요? 이런 말을 결혼하기 전에 언제 이렇게 길게 하겠어요?
음,
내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란 거에 집사람한테 감사하고, 나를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끔 지켜줬으니까 가정을 감사하고, 제가 이런 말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이런 말을 경청해 줄 수 있는 분 두 분들을 만나서 행복하네요.
어, 음, 네. 아름다운 밤이네요.
<laughs> 일단은 저희는 뭐 또 계속 얘기를 하겠지만 요 정도 이런 얘기를 한번 같이 공유를 했으면 해서 이제 영상을 틀어놓고 저희끼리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나중에 이제 이 두 그 선남 선녀는 제가 사회를 볼 때 또 브이로그를 찍지 않겠습니까? 그때 한번 실물을 보시는 걸로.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